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현재로선 산업장관이 다음 주에 방안에 열려있었던 이 알래스카 주지사와 면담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LNG 프로젝트에 대한 논의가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이 LNG 프로젝트에 반드시 필요한 게 철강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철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2025년도 대박 기운 받아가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는데요. 여러분들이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아요만큼은 일단 눌러주세요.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다음 주에 마이크 던리비 미국 알래스카 주지사와 면담을 가지면서 도널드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알래스카 LNG 사업에 대해서 구체적인 의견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자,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 내용을 봤을 때 알 수 있는 거는 오는 24일에서 25일에 방한을 할 예정이라고 하면서 대미통상 에너지 정책을 총괄하고 있는 이 안덕근 장관 등과 면담을 조율 중에 있습니다. 이 면담을 통해서 이 LNG 프로젝트에 필요한 그 내용에 대해서 언급이 될 텐데요. 자, 이 내용에 대해서 반드시 철강 이야기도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트럼프가 이 LNG 개발 사업에 대한민국 이 투자를 요청하라고 관련 협의를 진행되고 있는데 이 사업에 필요한 게 뭡니까? 가스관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 건데 이 LNG 가스관이라는 게 결국에는 철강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이 철강 관련된 종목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최근에 철강에 대해서는 지금 25%에 대한 관세를 부과했었는데요. 현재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그랬습니까? 알래스카 LNG 사업에 투입이 될 이 철강적인 부분은 관세 면제 논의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알래스카 주지사는 440억 달러, 약 64조 원 이 규모로 추정이 되고 있는 LNG 개발 사업에 투자하고 있는 국가는 철강을 수입을 하겠다는 카드를 들고 다음 주에 우리나라를 찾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업에 필요한 철강은 약 160만 톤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160만 톤의 규모의 철강을 관세 면제로 이 LNG 사업에 투입을 하겠다라는 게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이 종목을 상승이 나오던 하락이 나오던 무조건 잡아놨을 때 강력한 수혜를 바탕으로 수익을 챙겨나갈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철강 같은 경우는 지금 LNG에 대해서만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죠. 지금 국회의장 만났었던 케빈 매카시 미국 군함 건조 한국에서 가능토록 하겠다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미국 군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군함이라고 하면은 90%가 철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월 공화당이 발의했었던 해군 준비태세 보장법과 해안경비대 준비태세 보장법, 이 법안이 발의가 됐을 때 경우에는 미국에 의해 가지고 국내 조선업들이 강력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우선 1600조 규모의 조선업에 대해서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미국 측에서는 중국에 대해 선박 자체도 마찬가지로 견제하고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함정 물량을 늘려주겠다라고 했었는데 그 규모가 자그마치 30년 동안 1600조 규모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년간 42조의 매출적인 부분을 끌어올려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이게 조선에만 해당이 되고 있는 게 아니죠. 국내 조선업이 마찬가지로 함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철강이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 철강이라는 게 지금 어떤 흐름이 왔었냐면요, 그동안 중국에서 철강을 조달해 오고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트럼프가 관세와 수수료 부과를 중국에게 전격적으로 부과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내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중국산 철강을 이용하는 방식이 아니라 국산 철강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으로서 LNG 사업에 관련된 철강과 조선 사업에 관련된 철강, 이 두 가지를 무조건 잡아냈을 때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강력한 수혜를 바탕으로 수익을 챙겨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2025년도 시장 전체적인 흐름을 보자면요, 지금 트럼프 이슈로 인해 가지고 다양한 종목들에게 변동폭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 봤을 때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이 종목을 쭉 들고 가면서 수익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지금 시장은 중장기적인 투자보다는 짧게 치고 나가는 단타 형식의 매매를 해야 우리가 더 많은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단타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바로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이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종목들을 하나하나 찾아볼 시간, 즉 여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특히나 우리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시간이 부족함을 겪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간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지난 3월 18일 우리 주주님들한테 텔레그램 종가 베팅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자람 테크놀로지, 그리고 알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리드라는 종목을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이 종목들의 차트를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는 아무 종목이나 말씀드리고 있다라기보다는 제가 평소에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들 100가지 이상 찾아보고 당장에 내일 올라갈 만한 단기 급등 종목들을 말씀드리면서 2시 55분에 종목 선정해 드렸었던 자람 테크놀로지 이 종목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자면요.
뉴로모픽 반도체 관련주인데 사실상 AI 반도체가 최근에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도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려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언제든지 상승이 나올 만한 포지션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면은 4만원과 41,000원 라인대 이 라인대에서 횡보 중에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5일선과 11선을 타고 횡보 중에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최근에 5일선이 11선 뚫고 올라가지고 있었던 이런 단기 급등 신호를 보내주고 있었기 때문에 자람테크놀로지 지난 3월 18일 종가 베팅을 통해서 공략을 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3월 18일 보시면은 이때 41,050원대 형성이 되고 있을 때 공략을 해드리면서 다음 거래일 보시면은 윗꼬리가 달리더라도 11% 장대 양봉 나왔고요. 8% 상승 마감이 일어남으로써 자람테크놀로지 종목을 단기 수익으로 챙겨가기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 급등으로 공략하기 너무나 좋은 흐름이었는데 여러분들 이런 수익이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렇게 구경만 하실 게 아니라 이러한 수익을 다 챙겨 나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가만히 구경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기회라는 거는 올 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텔레그램 링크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까 하는데 제 영상 일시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화면에 잠시 제 연락처를 띄워드릴 건데요. 010-8218-4022 제 연락처로 텔레그램 링크 이 종목 선정해달라고 종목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발송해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 주주님들 이렇게라도 수익을 챙겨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종목은 바로 알체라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현재로서는 이 알체라 같은 경우가 AI 기반되어 가지고 얼굴이나 이미지를 분석해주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업체인데요. 사실상 좀 최근에 말이 많았었던 기업이지만 지난번에 보시면은 1,700원 라인대 이 라인대에서 급락사태 만들어주면서 1,400원대 횡보 중에 있는 모습이었어요. 자, 그런데 언제든지 다시 한번 주가를 회복이 될 만한 그런 흐름들을 보유하고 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 이 종목을 지켜보다가 당장에 어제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동평균선 움직임을 보시면은 5일선과 11선이 21선 뚫고 올라가주는 이런 단기급등 신호 보내주고 있었기 때문에 당장에 어제 오후 2시 56분에 알체라 종목을 종가 베팅을 통해서 공략을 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3월 18일 보시면은 이때였죠. 파란색 음봉이 나왔을 때인데 1455원 라인대에서 공략을 해드리면서 다음 거래일 보시면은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진 흐름이지만 20%까지 장대 양봉 나왔고요. 6% 상승 마감이 일어남으로써 알체라 종목을 단기적인 수익 챙겨가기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말씀드렸던 종목은 바로 솔리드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양자 컴퓨터 관련주죠. 이 종목의 재무적인 부분을 봤을 때 실적 부분에서는 꾸준하고 좋은 성장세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당장에 어제 보시면은 기관들과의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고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기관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 나와주면서 최근에 5일선이 11선 뚫고 올라가주면서 21선까지 터치해주는 모습을 기대해볼만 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당장에 어제 오후 2시 58분에 솔리드 종목을 종가 베팅을 통해서 매수에 대한 사인 보내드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8일 보시면은 종가 기준으로 7230원 라인대 형성이 되고 있었고요. 다음 거래를 보시면은 윗거리가 달리면서 빠지더라도 6.9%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가장 상승세가 약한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정도의 수익은 챙겨나갈 수 있는 흐름을 보유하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지난 3월 18일 단타 급등 종목들을 세 가지 선정해 드렸었는데요. 우리 주주님들이 이렇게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키워드들을 검색을 해가지고 상승 종목 찾아낼 만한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보자 하는 이 개인들의 심리 때문에 고집이라는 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신 우리 주주님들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고집을 부리시고 제가 종가 베팅을 통해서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선정해 드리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관심이 없었어요. 예, 무관심 하셨었는데 며칠 안 가가지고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족족이 수익을 내다 보니까 그때 돼서야 여러분들이 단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작년부터 이 텔레그램 종가 베팅 운영을 하고 있었던 만큼 결국 이런 흐름을 놓치는 사람이 손해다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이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수용하고 있는 인원이 100명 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주식을 하시다가 이렇게 손실을 보고 계시거나 나는 정말 간절하게 텔레그램에 들어와서 하루에 세 가지 종목씩 단타 급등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 띄워드렸던 제 연락처 010-8218-4022 여기다가 간단하게 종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링크 발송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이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드릴까 하는데요. 화면에 나와있듯이 100% 무료 종가 베팅 방이라고 적혀있는 만큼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켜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구경만 하실 게 아니라 움직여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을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었던 종목들 여러분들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우선 입장하신 다음에 하루 이틀이라도 지켜보세요. 수익이란 게 안 날 수가 없는 구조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 새벽에 보시고 이 종목이라는 문자를 새벽에 발송해 주신다라고 하시더라도 다음날 아침에 제가 문자 내역 확인하면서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발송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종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이렇게 종목 선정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이 종목 매수하는 건 좋아요. 하지만 10% 이상 장대 양봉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항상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항상 수익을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신다라고 하시면은 한 달에 570%에 대한 수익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570%라는 수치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요. 자, 화면에 나와 있는 거는 복리계산기입니다. 일주일에는 5일, 그리고 한 달에는 20일 동안 장이 열립니다. 그럼 우리가 20일 동안 장이 열려있을 때마다 10%에 대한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이 수익이라는 게 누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만원만 투자하시게 된다라고 했을 때 100만원이었던 금액이 일주일만 하셔도 60%까지 불려나갈 수가 있고요. 20일차가 되었을 때는 670만원대까지 불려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570%까지 수익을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우리가 중장기적인 투자보다는 단타 수익이 더 많은 수익률을 불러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바로 이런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영상 구독 버튼만 눌러주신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링크 발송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받기 위해서는 010-8218-4022 제 연락처로 종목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이 텔레그램을 이용하지 않을 주주님들, 제가 추가적으로 여기 나와있듯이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종목들을 선정해 드리고 있는데요. 보신 바와 같이 저 강산이가 지난 3월 18일 오후 2시 50분에 단기급등 종목 3가지와 함께 여기 이 스크롤 내려다보면은 텔레그램 링크 또한 마찬가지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쉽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이시면은 010-8218-4022 제 연락처니깐요. 문자라고 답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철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이 철강주는 지금 대장주가 될 수 있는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트럼프가 중국에 대한 관세, 이 수수료 부과에 의해 가지고 강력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한국 조선업 관련되어 가지고 원자재 최대 수혜로도 꼽힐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뭔지 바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첫 번째 종목으로서는 현대제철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철강적인 매출적인 부분 1등 기업이면서 국내 조선수주 물량 또한 역시 역대 최대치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트럼프 미국 함정에 대한 협력을 만들어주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으면서 이 중국 관세, 수수료 급증, 이 세 가지 모두가 결국에는 철강에 대해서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상승이 나오던 하락이 나오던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서는 바로 세아제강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너지 수송용 강관 생산 기업으로서 이 트럼프 정부의 액화천연가스 LNG 확대 정책에 따른 수혜를 받고 있고요. 미국의 에너지 정책 방향이 이 세아제강의 핵심 사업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대제철과 세아제강 이 종목은 지금 상승이 나오던 하락이 나오던 다음 주에 이 이슈에 대해서 부각이 되기 전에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이 종목들을 잡아냈을 때 강력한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나는 중장기적인 종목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단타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텔레그램 링크 발송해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제 연락처 저장하셨나요? 010-8218-4022 이거 제 연락처니깐요. 여기다가 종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 이 단타를 위해 가지고 텔레그램 링크 발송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2025년도 중장기 종목과 단타 종목을 같이 잡아가시면서 큰 수익을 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